명문대 가자! 화이팅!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진 몰락의 왕도, 여러분의 사랑으로 몰락의 왕도 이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으아! 재수의 왕도.
안녕하세요. 저는 그 비디오의 배우 역할을 하고 있는 최주영이라고 합니다. 그 혹시 그 몰락의 왕도 아십니까? 그게 오 년 전에 찍었는데 와, 벌써 오 년이나 됐네요. 제가 이제 그동안 여러모로 군대도 갔다 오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되게 힘든 일이 많았어가지고 좀 뭐 영상 활동에 집중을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재수의 왕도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몰락의 왕도에서 나레이션 맡았던 백성문입니다. 아, 드디어 차기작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재수의 왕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시나리오를 읽고 <clears throat> 어떻게 연기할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러 왔습니다.
시나리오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연기를 할 거냐. 일단 몰락의 왕도 때는 약간 찌질함이었는데 이번엔 찌질함을 플러스 약간 더 약간 서러움도 넣을 거고 약간 좀 되게 바닥을 보여줄 겁니다. 물론 재미를 위해서요.
혹시 그 어, 어떤 역할입니까? 컨, 컨셉이?
어, 제가 이제 몰락의 왕도에서 이제 수능 잡으면 된다 하고 이제 화이팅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수능을 망했어요. 그래서 결국 재수를 결심하고 기숙학원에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이제 벌어지는 스토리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네, 시나리오 받았는데요. 기대됩니다. 빨리 녹음하고 싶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년 만에 찾아온 재수의 왕도 기대해주세요.
으아!